멋진 가수가 되길 저희가 응원합니다.
응원합니다.
기대하십시오. 그들이 옵니다.
참 죄송하게 됐습니다. 형, 정신 차려.
아, 나 어떡하지?
차태현 씨 재밌죠?
지금부터 신나게 웃을 준비하고 만나러 갑니다. 새로 시작될 수목 드라마 전우치 포스터 촬영 현장을 찾았습니다.
정말 재밌네요.
남자 주인공 차태현,
구체적으로 어떤 역할인지는 저도 지금 <laughs> 알아가는 과정이고.
얼굴만 봐도 웃겨요, 차태현 씨.
여자 주인공 유이. 그런데 캐스팅에 비화가 있다고요?
그냥 어부지리로 저는. <laughs> 캐스팅도 제일 늦게 된 거 아니죠? <laughs> 그러니까 누군가가 안 한다고 그래서 내가 들어온 것 같아. 이건 100%야. 근데
아, 거기 또 거기.
누군지를 알 길이 없네.
그럼 잠깐만요.
설마요.
유이 씨. 유이 씨가 먼저 캐스팅 됐습니까? 차태현 선배가 먼저 캐스팅 됐습니까?
아직 전우치가 캐스팅이 안 됐을 때. <laughs> 네, 제가.
유이 씨가 되셨군요.
제가 심지어 1박 2일에서 주원 씨랑 얘기를 했거든요.
네.
우리 그 친하더라고요, 유이 씨하고.
네.
근데 통화를 했더라고요. 자기 이번에 전우치 한다고.
오. 네.
그래서 제가 야, 그 유이한테 그 젊고 어리고 잘생긴 애로 아무나 해달라고 그러라고 그랬거든요.
남자 배우? 예.
참 죄송하게 됐어요. <laughs> 참 죄송하게 됐어요. 내가 전우치로 딱 들어오는 순간 그 생각이 제일 먼저 나더라고. 아니, 전우치 하면 일단은 다들 강동원 씨를 생각을 하시니까.
그렇죠.
<laughs> 차이가 너무 많이 나가지고.
아니, 솔직히 어제 밤부터
아, 그러니까 전우치가 워낙에 그 소설이 있잖아요. 근데 왜 처음에 동원 씨를 해가지고 기준을 너무 높게 잡아놔가지고. 아니, 옛날 시절에 동원 씨 같은 외모에 이게 어딨어.
아, 정말 정말 겸손하고 재밌는 친구예요.
내가 대한민국 여심을 술렁이게 했던 훈남 전우치 강동원.
도사는 바람을 다스리고
하지만 차태현표 전우치에는 또 다른 매력이 있다고 합니다.
저는
없어요, 거의.
사실 더 재밌을 것 같은데요?
전우치 말고 또 한 역할은 이치라고, 아마 이치 때문에 아마 제가 캐스팅이 된 것 같습니다. 네. 거기서 약간 딱 나요. <laughs> 누가 봐도 아, 네, 보면서 아, 이래서 나를 누군가가 안 한다고 했던 거를 나한테 왔구나.
차태현의 전매 특허 능글능글 코믹 연기. 못 봤으면 섭섭할 뻔했어요. <laughs>
명월관이란 말이지.
퓨전 사극의 새 장을 열 것이다. 어떻게 열 생각이에요? 그런
지금 다 퓨전 아닌가요? <laughs> 내가 왜 이제 와서 <laughs> 지금 문을 닫아야 될 판인데 다 열어가지고 내가 지금 끝물 탈까봐 지금 제일 걱정인 게 뭘 장을.
우리 팀에서 정말
저희 드라마는 극과 극입니다. 네, 이런 거 싫어하시는 분들은 거들떠 보지도 않을 거야. <laughs> 뭐 자기하고의 싸움이거든요, 연기가.
네, 알겠습니다.
네.
<laughs> 이날 포스터 촬영 현장에서도 액션 아닌 액션으로 자기와의 싸움을 벌이고 있는 차태현 씨. 장풍 쏘고 기 모으고 네, 여기 스태프도 굉장히 고생이 많습니다.
토실토실하네요.
밑에 보세요. 고생이 많으세요.
조금만 잘못하면 유치해질 수가 있거든요.
네, 전 얼음을 쏘고 있거든요, 지금. <laughs> 열심히.
봐봐. 조금만 잘못하면 유치한 게 아니고요. 100% 유치해요. 근데 그걸 좋아하는 사람도 있다니까.
김생민 씨 폭력을.
<laughs> 아예 어쩔 수 없어요.
아, 저는 띄워주고 있는 중이었거든요.
그걸 좋아하는 사람이 있어요. 우리 그분들을 공략을 하는 거지.
네.
그럼 우리 조명 감독님 통해서 한 번만 좀 얼음 한 번만 쏴주실래요? 어떤 식인지.
아, 이쪽이요?
예.
네.
맞아.
그러면.
유이 씨 얼음 맞아보시죠.
이야, 멋있다.
멋있죠?
되게 안무 같으면서도 너무 멋있네요. 이건 와, 너무 설득이 돼.
멋있다.
이건 안 유치해요.
나 안 유치하다니까.
해보세요.
아, 내 거 안 유치하다니까.
오빠 일어나시.
내가 지금 안 해서 그러지 얼마나 멋있는지 알아요?
실투 아줌마 같아요, 차태현 씨.
싹 그러면 문제는 내가 자꾸 입으로 쏜다는 거야.
유치해요.
그러니까 이게, 아, 이게 미치겠다니까.
알았어요.
쫙 이게 알아서 해줄 텐데 <laughs> 내가 자꾸.
재밌어요.
야, 정말 최고입니다, 차태현 씨.
독설가로 국민의 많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. 유이 씨한테도 혹시 독설한 적 있습니까?
아이, 없어요, 난.
얼굴 크다고, 얼굴 크다고.
내가 언제 얼굴 크다고 그랬어. 말도 안 되고. 노래는 아니라고.
아, 정말.
유이 어차피 유이는 연기로 가자.
정신없니.
유이야, 넌 거기서 뭘 맡고 있니? 그래, 센터야.
센터요? 아, 정말. 아유.
아우, 정말 최고야.
아니, 이게 지금 너무, 너무 강합니다. 예, 예. 뭐 좀 초대하고 싶은 카메오 있습니까? 막연히. 누구든 상관없어요. 저희가 한번 섭외해 볼 수도 있습니다.
아, 진짜요?
손담비,
네.
네?
손담비, 손담비, 손담비.
담배 언니요? 담배 언니요.
손담비 씨 왜 이렇게 좋아해요?
<laughs>
안 좋아해야 될 이유를 하나만 얘기해줘.
손담비 씨를 좋아하는.
아니, 안 좋아해야 될 이유를 한 가지만이라도 얘기해주면 내가 참 고맙겠는데.
아, 정말 재밌어요. 야, 차태현 씨 정말.
손담비 씨를 좋아.
저 현빈 선배님.
아, 저는 또 현준으로 들었어요, 지금.
이제 좀 있으면 오잖아요.
아, 그 정말.
아니, 좋죠.
표정이 왜 이렇게 안 좋아요, 근데?
아, 현빈이 너무 좋아하죠. 걔 좀 빨리 와야 돼. 저희 그 배우들 모임이 있는데요.
네.
걔네들이 군대 가는 바람에 내가 또 막내 됐어. 그러니까 빨리 와야 돼. 아, 미치겠어, 정말요. 아니야, 인성이나 다 이랬는데 갑자기 다 가는 바람에요. 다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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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가지고.
그래요.
조인성 씨 왔어요.
착한 남자의 후속으로.
그렇죠. 착한 남자가 아마 잘 돼서 연장하길 바랄 뿐입니다.
그게 무슨 말? 왜요?
아, 우리가 좀 더 찍어야 되니까.
네.
<laughs>
아, 정말 재밌어요.
퓨전 드라마의 새 장을 열 KBS 새 수목 드라마 전우치 차태현 유이만의 매력으로 무장하고 곧 찾아옵니다.
아, 정말 재밌어요. 정말 재밌을 것 같아요.
기대하십시오.
전우치, 예.
많이 사랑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기념으로 장풍 한번 쏴드리고 <laughs> 끝내도록 하겠습니다. 조심하세요. 그 바람 확 날아갑니다. 현준이 형 조심하시고.
<laughs>
오도일관지!
네, 기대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
아, 차태현 씨 정말 재밌어요.